어, 빡빡이다. 이 새끼.
정말 이해 안 가.
뭐가?
할머니가 됐으면 유튜브가 없지 않을까?
<laughs> 왜 없는데? 왜 없을 거라 생각해?
그때는 이제 자동차가 날아다니고 있지 않을까?
응?
그때는 자동차가 날아다니고 있지 않을까?
할머니 아니라도 뭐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봤을 때 재밌잖아.
음, 치매 와가지고 까먹는다, 비밀번호. 어, 완전 쓰레기구만.
음.
음,
먹었지? 님 군대에서 떡볶이 나오지? 가끔 막 그런 거 안 나오나? 분식데이.
그딴 게 어딨어, 씨.
<laughs> 미안.
분식, 분식 데이트하고 있네.
근데 가끔 짜장면 이런 거 나올 때 있잖아.
짜장면 나오지.
그러니까.
아, 그 짜장면 맛있을 거라고 생각하나?
야, 군대 밥이 맛있어. 학교 급식이 맛있어.
당연히 학교 급식이지.
음.
굳이 내가 그 유튜브 들어가서 네 얼굴, 네 얼굴 봐야 되겠다.
언젠간 니 보게 돼 있다.
언젠가.
응. 방적도 봤다.
언젠가 아니라.
응, 언젠가.
이렇게 이빨 다 빠지면 이제 보겠지.
할아버지 돼서.
음. 참 불편한 질문이구만.
언제, 언제를 마지막으로 없었어?
언제? 작년?
진짜? 뻥이지?
작년. 이게 지금 머리가 이래서 그렇지.
그래서.
그래서. 아, 더워.
아, 이거 보이게로.
형이랑 그냥 화면을 돌리면 안 돼?
나도 그러고 싶은데 그럼 끊어야 돼. 여기 니 있나?
나? 나올걸? 여기는 없어.
아 진짜? <laughs> 와, <laughs> 이게 뭐냐. 야, 나도 저거보다 잘하겠다.
잠을 안 자니까. 인서트.
음. 밥 먹었어?
먹고 왔지? 안 먹고 왔지. 아, 이거 좀 살겠다. 맛있네. 방금. 원래 다 시나몬 케이크 있어.
맛있냐?
아, 시나몬.
원래 약간 그런 향이 나지.
아, 누르지 마.
말도 이런 거 뱀? 이런 거.
응. 노래 틀어줘. 왼- 오른쪽 위에 돌려라.
그거 올라가?
응. 왼쪽 위에 올려. 여기는 오른쪽 꾹 누르면 지금
개멍청해 보인다.
촌놈이네, 촌놈.
나 내 폰 어디 있는지 찾고 있어.
왜? 아씨, 촬영 중이었잖아. 네가 먼저 복귀하잖아.
니 어떻게 취사병으로 갔냐?
지원했지?
그냥 아무나 취사병 하고 싶다 하면 되나?
점수 보고 뽑는다.
무슨 점수?
기술행정병, 기술행정병이 있거든? 뭐 자격증 같은 거나 아니면 대학교 과 이런 거 보고.
그냥 자격증 보고
음,
근데 나 세 번 떨어졌어.
진짜?
그 원래 점수 커트라인이 대학교, 대학교 근처 가는 것도 아니고.
어?
진 말이야, 니도 일로 올 생각 없나?
아,
자주 자주 만날 수 있잖아.
군대 가면 자주 자주 어떻게 만나는데?
알아서 해라. 야, 니들 근데 고등학교 때 어떻게 맨날 여기 왔냐?
그러니까.
난, 난 늦게 왔잖아, 그래.
그 맨날 처자고 맨날.
그래도 오긴 왔잖아.
참 잘했다.
근데 막판에, 삼 학년 막판에 진짜 오기 싫었다. 진짜 오기 싫었어. 왜냐면은 어차피 가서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이 거리를 오는, 아,
근데 나는 재밌었어. 왜냐면은 진짜 아무것도 안 하잖아. 그냥 말 그대로 놀기만 놀잖아. 그래서 재밌었어.
난 막판에 뭐 했지?
그냥 가만히 있다가
니는 <clears throat> 막판까지 쳐잤잖아.
그래. 맨
아, 막판에, 아, 진짜, 하-
하기 싫어서.
어떻게 군면제 하는데?
중졸은 군 면제잖아.
맞아.
진짜?
왜 놀라? 니가 놀라서 뭐하게.
몰랐어.
<laughs>
내가 왜 모르냐니 모르지.
아, 그런가? <laughs>
아, 진짜?
야, 이런 것도 잘 기억하지.
어? 어, 어.
잘 못 들었습니다. 안 하나?
이 집에 헤- 헤드셋 남는 거니나? 아니, 군대 가니까 좀 보고.
장난치나. 나도 와서 할 건 해야지. 이거 왜 샀겠는데, 그러면 내가.
마이크, 마이크 없나?
마이크는 안 쓴지. 나 헤드셋 마이크 쓴다. 그럼 니는 요새 뭐 맨날 뭐 먹는 거 올리고 뭐 하고 지내냐, 니는?
그냥 먹고 배드민턴 치고, 먹고 배드민턴 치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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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맞아. 배드민턴 치고
아, 배드민턴 치니까 근데 살 진짜 빠지더라. 그래서 앞으로 그냥 매일 하려고.
살 많이 빠지지.
오늘도 씨발 쳐야지. 바람이 너무.
그냥, 그냥 건강한 돼지.